저번 일요일날 찍은 거 완전 잘 나왔어요.
아, 저기 걸어놓은 거?
예.
어.
근데 세 게임밖에 안 나왔어.
용량이 없어 그거는?
용량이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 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지.
세 개면 다 잘 찍겠다 나.
예, 아니 앵글이 저기서 거의 다 나와요.
아,
멀리면 좀 안 보이지만 잘 나와요.
어, 확실히 찬다.
은식인가?
이 팀 원래 여기서 차는 팀이야? 맞나?
잘 안 보이네 저녁이니까. 근데 눈이 나쁘거든요 원래. 네, 0.3이거든요 시력이. 밤 되니까 잘 안 보이네 아예. 예, 제가 공을 잘 못 받는 이유가 있어요. 아 진짜로. 아, 진짜라니까?
김원중이도 보잖아.
아 그거보다 더 심하다니까요.
어?
아 양쪽 눈이 잘 안 보인다니까. 공을 잘 못 받는 이유가 있어요. 못 믿는 눈치네. 누구지? 은식이네.
아, 정말 좀 잠바 좀 벗지.
누구 은식이?
존나 춥다 근데.
쟤 누구지?
장학씨, 장학씨.
기주인가? 기주?
기주.
기주네 기주.
어.
저 앞에 있네.
응. 아니 저 사람 기주. 말하면서 해요 말하면서.
말 잘하는데.
Talking about.
회장이 포스다 임마.
회장 겸 감독.
말해요 말.
Nice.
기주야 욕하면서 해요 욕하면서.
Nice.
반대. Nice.
은식이 형 한 골 하셔야죠.
은식아 말하면서 말하면서.
아니 평상복으로 근무하노.
구멍 갈아입는다 이거.
Nice.
Nice. 까비 까비.
사람 사람 옆에 사람.
사람.
Nice.
못 담았지?
응. 어, 안 나갔어. Nice 컷. 자리 지키고.
어이.
파파.
아.
성훈아 뛰라!
Nice.
저녁이 차니까 기승이 술 안 먹고 와서 좋네.
네, 아, 나 이제 술 안 먹으니까 평상시 같지가 않네.
아, nice cut. Nice cut.
나이스!
아, 좋아. 나이스 컷. 자리 지켜요.
성훈이 저는 센터에 있어요.
사람 보고.
나이스!
이제 끊는 그 자리 그게 좋아. 성훈이가. 근데 우리 회식 한번 해야겠다. 사람 많이 들어가고 또.
응, 그래. 회식하면서.
응.
근데 난 누가 누군지도 아직 잘 모른다.
그러니까 그 서우 패밀리 아직 잘 모르겠더라. 아, 나이스 킵!
아, 존나 춥다.
빡세지 않네.
그니까요. 안 쉬는데요. 서로 먹고 바꿔가면서 하는데.
반바지 입었네.
아, 이력서 적어야 되는데. 씨.
어디 적으려고?
면접 보러 가나.
아니요. 다 적어야 돼.
내 이력서 홈페이지 뒤져리.
니거 많이 어?
홈페이지 뒤져리.
뭐가?
니 쓸 회사의 홈페이지 진짜 다 뒤져.
그럼 시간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렇게 써야 된다. 그렇게 안 쓰면
근데 진짜 지금 다 패하고 있다, 지금.
붙어도 면접 떨어진다.
하나도 못 붙고 있다, 지금. 다 떨어지고 있어.
지금 체육 많이 올라왔다마.
예, 지금 하반기 시즌.
아, 까비! 자리! Nice cut! Nice!
성훈아, 보여줘!
아, 자, 나이스, 나이스!
성훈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좋아! 반칙인가?
아, 보여줬다, 드디어. 1kill 성공.
반칙인가?
1kill 성공. 몰라. 그 고스란히 담겨있어.
내 눈이 나빠가지고.
원래 성훈이 축구하고 처음으로 넘어졌다.
<laughs> 어, 진짜로? <laughs>
아,
우리끼리 해도 넘어질 일이 없었는데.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laughs>
그게 2015년 하이라이트에 넣으래.
아, 좋아, 좋아.
여기 몇 시까지 문 여나 기사?
12시까지는 안 돼요? 나 11시, 10시까지인 줄 알았더만.
아, 좋아. 아, 까비.
아니, 술 냄새 난다. 좋다.
야, 밤에 차면 좀 구장비 싸냐?
예?
비싸요, 비싸.
어?
아니.
비싸요. 여기 5,000원 더 비싸.
똑같아?
주말보단 싸지. 아,
똑같아. 똑같아. 2,000, 25,000원 똑같아.
이 정용비 때문에 25,000원이잖아.
그거 똑같지.
그러니까 한 2만원이지. 우리는 25,000원인데, 주말.
Nice, nice, nice.
정등비 5,000원 붙으니까 25,000원 똑같지.
아니, 그러니까 구장비는 더 비싸다, 이거.
응. 응?
구장비.
아이, 똑같지. 그 전기비까지 쳐야지.
아, 알았어.
응. 돈 드는 게 똑같지.
죽어, 죽어, 죽어.
기주야 여기 있어.
아, 좋아.
Nice, nice.
컷.
뭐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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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이드 보고.
우리 편 지금 슛 한 번도 못 때렸죠. 때렸네.
교체는 언제 한대?
어?
교체는 언제 한대?
그렇지. 15분 재고 있다.
응?
15분이거나 15분 또는 3골 먼저 득점 시.
중간에 교체 안 하고?
아, 우리 멤버?
응.
그러니까 한 번씩 로테이션. 3명씩.
그냥 알아서 중간중간에 해도 돼.
아니. 그냥 우리끼리 정했다. 한 타임씩 시작.
아, 너네끼리. 그냥 각 중간중간에 교체하는 게 이기 쉬울 건데.
몰라, 저쪽도 뭐 그렇게 하겠지. 하긴 다 빼면
저쪽 교체할 때 일단 보자.
우리끼리 그러면 되지 뭐. 그럼 뭐 있나?
끌지 말고, 끌지 말고. 좋아. 나이스 가.
올라가고, 올라가고. 좌씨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아, 나이스.
맞는
끝까지, 끝까지. 아, 나이스 준범.
또 지쳤다, 지금.
집중, 집중.
나이스!
아, 좋아. 반바지 입어서 좋은가 봐.
난 날씨를 좀 잘 못 맞춘다.
왜 두, 오, 좋아.
슛 때려, 슛.
스톱. 반대. 반대.
와, 놀래라. 들어간 줄 알았다.
Nice.
재성이 축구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재성이, 예?
No, no, no.
준범이 형 가운데로 가요, 가운데로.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가. 뒤로, 뒤로. 아.
어떻다.
까비, 까비. 들어가라.
끝나고.
수비가 좀 겹쳐가지고 이게 뒤에 돌아가는 사람을 못 잡네.
응, 들어가라. 응, 들어가라. 들어가라.
에? <laughs>
한 번씩 로테이션 하자.
한 골씩 로테이션 하면 되나?
한 번씩 한 번씩. 왜냐면 얘들도 한 15분 하면서 몸 풀어요.
아!
저희랑 비슷하네.
으씨.
네? 네.
봤나? 내가 방금 받은 거 맞나?
제일 어릴걸요, 여기서?
누가 잠시 아이들 기주랑 성훈 23.
좀 이상.
누구?
아, 그래요?
<laughs> 기주랑 장현스.
누구? 응?
아, 기주랑 성훈.
성훈이 왜?
어리잖아. 22이잖아.
응. 19살 이번에 들어왔잖아.
네.
그래서 없는데 기성용.
그때 저번에 왔다.
기성용.
예.
응.
누가 데리고 온 건데?
네, 아니, 카페, 어.
홈페이지. 그분 이름 뭔데?
장원,
아, 장원진.
나이스!
응. 핸들? 아, 나이스. 나이스 양심 고백. 아닌가? 핸들 아닌가?